안녕하세요. 땀은식입니다. 첫 번째는 귀신 낚시한 썰입니다. 저는 친구와 함께 댐으로 낚시하러 갔습니다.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은 곳이라 한적하고 좋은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대로 낚시가 되지 않았고 친구와 이야기하며 기다리길 몇 시간, 갑자기 낚싯대에 매달려 있던 종이 울리더라고요. 드디어 무언가가 잡혔구나 싶어 얼른 낚싯대를 끌어올렸습니다. 근데 큰 놈인지 잘 안 올라오는 거예요. 둘이서 같이 열심히 당겼고 저희가 잡아올린 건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머리카락이 뒤엉켜 있는 머리카락 뭉치였습니다. 저희는 그걸 보는 순간 너무 놀라 소리 지르며 낚싯줄은 잘라버리고 낚싯대를 집어던졌습니다. 느낌이 너무 좋지 않아 도망치듯 낚시터를 나왔어요. 집에 다 와갈 때쯤 조수석에 앉아있던 친구의 모습이 이상한 거예요. 평소엔 지나치게 말이 많은 친구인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안색도 안 좋고 넋이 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걱정이 되었던 저는 친구에게 말을 걸었어요. 어디 아파? 괜찮아? 잊어버리자 우리. 그러자 친구가 눈에 초점이 없는 상태로 어디를 가리키며 말을 하더라고요. 아, 아니. 그게 아니라 길가에 여자가 서 있어 저기. 길가에 여자가 서 있는 게 뭐 어때서? 그 여자야. 그 여자. 뭐. 아까 전부터 길가에서 계속 저 여자가 서 있어. 가도 가도 똑같은 자리에 저 여자가 서 있다고. 그 이후 진짜 집에 갈 때까지 그 여자가 서 있었어요. 친구와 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집으로 계속 갔습니다. 날이 밝아서야 저희는 도착했고 얼른 도구를 정리하고 집에 들어가고 싶어 아이스박스를 열었습니다. 저희는 아이스박스 안을 보고 기절해버렸습니다. 아까 낚아 올린 머리카락 뭉치가 가득 들어 있었으니까요. 두 번째는 귀신보다 무서운 건 사람 썰입니다. 집에서 컴퓨터 게임을 하고 있었습니다. 제 방 구조는 모니터 옆에 방문이 있고 모니터와 마주보는 벽에 창문이 있는 구조였습니다. 평소처럼 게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컴퓨터가 리부팅되는 거예요. 그래서 랜게임 중이라서 열받은 상태로 얼른 컴퓨터가 다시 켜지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윈도우가 부팅되고 메인 화면이 뜨는 영 점 오 초 정도 되는 검정 화면이었는데 모니터의 햇빛이 반사되어 거울처럼 맞은편 창문이 비치는데 창문 위에서 누가 손을 동그랗게 해서 안쪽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뒤를 쳐다봤는데 창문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불과 일 초도 안 되는 그 짧은 순간인데요. 너무 무서워서 저는 그날 이후로 창문을 닫고 커튼 치고 지냅니다. 세 번째는 엘리베이터 장난치는 고딩 썰입니다. 저는 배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 한 아파트에 배달을 가게 되었습니다. 아파트 현관 입구에 도착하니 십이 층에 엘리베이터가 서 있었어요.
이상하게 배달 가면 엘리베이터는 꼭 고층에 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일 층에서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는데 여자 구두 굽 소리가 들려서 뒤를 돌아보니 여자 고등학생이 터덜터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피곤해 보여서 야자를 끝내고 온 건가 생각하는데 높은 구두를 신어 이상하다 싶었어요. 근데 그 여학생은 굉장히 지쳐 보였지만 엘리베이터를 기다리지 않고 계단으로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낮은 층에 사는가 보다 했습니다. 그때 마침 엘리베이터가 도착해서 저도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그 엘리베이터는 조그마한 창문이 있는 엘리베이터였고 창문에는 계단이 정면으로 보였습니다. 그 여학생이 계단으로 올라서는 것이 보이고 나서 엘리베이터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엘리베이터가 층마다 서는 거예요. 순간 계단으로 올라가던 높은 구두를 신은 여학생이 생각나 엘리베이터가 오 층에 멈췄을 때 열린 버튼을 누른 채로 계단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학생, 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고 장난을 쳐? 사과하는 대답도 없길래 다시 닫힌 버튼을 누른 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그 소녀가 육 층에도 칠 층에도 팔 층에도 엘리베이터 창문으로 절 쳐다보며 웃고 있더라고요. 전 그 이후로 절대로 엘리베이터에 있는 창문 밖은 보지 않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끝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